너가 지금 돈을 잘 그래도 벌고 있잖아. 근데 주변에 너 얼마 버는지 얘기해 본 적 있어?
네.
어, 대부분 반응이 어때? 친구들 반응이.
안 믿죠.
그치? 조금 부정적인 반응들이 많지. 그럼 좀 속상하지 않아?
맞아요.
너가 그래도 여기 회사에서 너를 좀 가장 잘 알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다 너를 인정하고, 왜냐면 그래도 너의 노력이나 과정들을 다 아니까. 근데 밖에 있는 너의 친구들이나 너의 그 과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뭐 그걸 모르니까 너가 그 과정들을 통해서 낸 결과밖에 못 보기 때문에 어, 월 천만 원 정도를 번다고 하면 그걸 물론 리스펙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대로 조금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도 많다. 나도 그랬어. 특히나 정말 가까운 사람일수록, 정말 친한 사람일수록 나는 더 응원해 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 근데 뒤에서 그렇게 얘기들이 좀 들리더라고. 내가 한 번씩 내 얘기를 해서 너도 뭐 얼핏 알겠지만 사실 너가 이제 내가 영업을 했을 때는 없었잖아, 이 회사에. 나도 처음에 스물다섯 살, 어, 이때 영업을 시작을 했을 때, 어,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었거든. 왜냐면, 어, 이 정신적으로 힘든 것보단 육체적으로 힘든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어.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겠지. 그런 막연한 그런 연예계 쪽? 이쪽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해도 그 다음 달 결과도 없고 이게 내 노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 왜냐면 그쪽 시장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치열한 시장이니까. 그래서 나는 이번 달에 열심히 노력한 게 바로 다음 달 급여로 나타나질 수 있는 게 어, 사실 내 거를 해야 되더라고. 자영업이든 뭐 사업이든 그럼 뭐가 됐든 내 거. 근데 너도 나랑 시작했던 배경이 좀 비슷하잖아. 너도 스물다섯 살에 시작을 해서 너 처음에 여기 시작했을 때 그 대기업 면접 보다 온 거 아니야?
네네.
그렇잖아.
맞아요.
아니, 누구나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사실 많이 벌려면 직장 생활을 해서는 뭔가 이게 안 보이잖아, 솔직히. 이 시간이 지날수록 연봉이야 올라간다고 하지만 그만큼 지출도 늘어나고 뭐 이것저것 다 올라가니까 물가 등등등 이것저것. 그리고 중요한 건 또 나이를 먹어가다 보니까 삼십 대 초중반, 뭐 중반, 후반 이렇게 되면 넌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그래도 언젠가 결혼을 하는 순간이 올 거고, 나는 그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거는 진짜 오래 못하겠다. 어, 그래서 여기 회사에 입사를 한 거거든. 그 나는 처음에 목표가 오백만 원만 벌면 소원이 없겠다였어. 왜냐면 그 당시 내 또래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정확하게 월급을 물어보진 않았지만 대부분 뭐 이백 초반 정도를 벌고 있으니 그래도 또래 친구들보다 두 배, 많게는 이 점 오 배, 세 배까지도 벌면 그들보다 두 배, 세 배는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목표가 오백이었어. 근데 처음에 오백을 벌고 나서 보니까, 어, 일단 신기했지? 신기했는데, 뭐 인생이 바뀌는 건 전혀 없었어. 너도 지금 천만 원 이상 벌고 있지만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아? 인생이?
아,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죠.
아, 그래도 너는 지금 아직 솔로니까. 너 지금 여자친구도 없잖아.
네, 이젠 없죠.
야, 그 정도에서 천만 원, 뭐 천오백 이 정도 사이 버는, 꾸준하게 버는 건 부족함은 없을걸? 아직도 부모님도 경제활동을 하시고. 근데 너도 분명히 이제 서른이 넘고 결혼할 시기가 오게 되면 이 결핍하다는 걸 느끼게 될 거야. 그래서 나도 영업을 했을 때 뭐 천만 원도 벌었다, 천오백도 벌었다, 천육백도 벌었다, 뭐 적게는 오백, 육백도 벌었다. 이 왔다리 갔다리 하- 하면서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영업을 했는데 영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아, 소개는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계약은 나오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천만 원 정도는 어, 어렵지 않게 벌 수 있겠구나 라고 느끼니까 더 이상 천만 원 정도의 급여가 나에게 설렘이나 이 뜨거움을 가져다 주진 않더라고. 왜냐면 그게 디폴트 값이 되니까. 나는 더 성장하고 싶고 나아간다는 느낌을 받아보고 싶었어. 근데 주변에서 나랑 비슷한 시기에 영업을 시작했던 사람들이 recruit를 하기 시작하면서 팀원이 생기고, 어, 팀장을 달고, 그다음에 이제 부지점장, 관리자까지 준비하는 모습을 보니까 나는 여기 오백만 원을 벌려고 와서 지금 그 이상 두 배, 뭐 천만 원 이상을 벌고 있는데 혼자 하는 느낌을 받으니까 너무 외롭고 재미가 없는 거야. 급여날이 돼도 설렘보다는 그냥 천만 원이 안 들어오는 달에는 화가 났고 천만 원 이상을 받더라도 그냥 당연한 거 아니야? 가 되니까 그때부터 어, 나도 영업에만 국한돼 있지 않고 내 조직, 내 팀을 꾸려서 관리자로서 성장하고 싶다. 물론 많은 돈을 벌고 싶다도 있었지만 그래서 주변 지인들한테 얘기를 했지. 야, 지금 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랑 같이 일해 볼래? 대부분 너 얼마 버는데 물어보지. 그러면 <laughs> 나도 얘기했을 거 아니야. 안 믿을까 봐 국민은행 통장 어플 이거 보여줬어. 그랬더니 처음엔 다 놀라지. 그리고 와, 대단하다라고 겉으로는 그렇게 얘기하지. 근데 헤어지고 나서 이 속내를 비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쟤 저거 뭐 주변 지인 다 털어서 받은 거다. 또는 뭐 오래 못 갈 거다. 그때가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였는데 대부분 일, 이 년까지는 잘하는데 그 이후에는 오래 못 갈 거다. 뭐 그런 얘기도 들렸고 나는 진짜 너도 알잖아. 한 명을 채용을 했을 때 이 친구가 너 조직에 가져다 주는 파급력보다 오히려 너가 그 친구한테 시간을 쏟고 정말 뭐 밥도 한두 번 사주는 게 아니니까 어쨌든 돈도 들어가고 너 감정도 들어가고 너가 이 친구를 한 명 뽑는, 뽑아서 너한테 긍정적인 파급력을 가져다 주는 것보다 너가 더 희생하고 들어가는 것들이 많은데 이런, 이런 생각 안 해? 안 해봤어?
솔직히 요즘에 조금 드는 것 같아요.
나도 진심이었어. 친구들한테 얘기했을 때 같이 일해보고 싶은 이유가 어쨌든 여기서 여행도 많이 가니까 우리가 어, 해외 여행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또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뭐 경매 같은 거 임장도 다니면서 뭐 집도 사고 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어, 그냥 정말 친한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술 먹고 그냥 뭐 옛날 얘기하고 이제 그런 게 재미가 없더라고. 그냥 어, 같이 성장하고 돈도 많이 벌고 좋은 데 가서 맥주도 한 잔씩 하면서 비전적인 얘기들도 많이 하고 서로 더 멀리 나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는데 그 당시 친구들한테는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거지. 그러니까 내 딴에는 얼마 번다고 얘기하는 게 어, 마케팅이고, 근데 사실 그게 뻥은 아니고 진짜잖아. 어, 나 이렇게 벌어. 진짜 비전 있는 곳이고, 너 들어오면 내가 이렇게 하는 방법 알려줄 수 있어. 같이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해도 되게 반감을 샀었던 거지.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어. 그 토요일 날 우리 저녁에 교육 끝나고 나서 그때 내가 부지점장님한테 보고를 드리고 어, 조금 일찍 나와서 저기 홍대에 다들 모여 있다고 하길래 그때가 이제 주말 밤이니까 갔어. 근데 나는 이제 그 다음날 또 교회도 가야 되고, <laughs> 난 교회 안 다니는데 교회 다녔다고 했잖아. 난 그 다음날 일정도 있고, 그냥 나는 단지 얼굴을 보고 싶어서, 그냥 보면 너무 반갑고 또 좋으니까. 근데 다 갔더니 술이 완전 떡돼 있고, 내가 술을 좀 안 마, 안 마신다고 빼니까, 얘, 뭐 이 새끼 돈 버니까 뭐 어쩌니 저쩌니, 뭐, 뭐 보험쟁이니 어쩌니, 뭐 워낙 이제 친하니까, 이제 친하니까 필터링 없이 얘기한 건데, 나는 그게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한번 소리 지르고 뭐 싸웠던 적이 있어. 치고받고는 아닌데, 야, 내가 니네 얼굴 보려고 왔지. 내가 여기 술 처음 마시려고 왔냐? 아니, 내가 내일 일정 있어서, 아니, 그냥 적당히 내가 조절하는데 애기들도 아니고 뭐 하는 거냐고. 그렇게 정색을 <laughs> 한번 했더니 이제 좀 당황을 하지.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사과를 받고 헤어졌는데 그날 이후로 조금 뜨뜻미지근해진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덧 삼십 대 이제 중반에 접어들고 점점 안 보게 되더라고. 예전에는 그래도 결혼식이나 누구 행사 때, 생일 때 한 번씩 만났었는데 이제는 뭐 그런 것도 사실 안 하게 되고 그래서 나는 내 주변의 또래 친구들과 나를 비교했을 때 이십 대 땐 내가 제일 불쌍하게 살았다고 나는 생각해.
그 막 스키장 가고 겨울에 어, 여름에 바다 놀러 가고 이렇게 다 같이 막 술도 마시고 그 나이 때 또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잖아. 근데 나는 이십 대 중후반에는 이 스물다섯 살 이후로는 진짜로 그런 기억이 하나도 없어. 진짜, 아, 물론 기억이 좀 왜곡됐을 수도 있겠지. 근데 손에 꼽을걸? 난 정말 일만 하는 기억밖에 없어. 그렇게 해서 스물일곱 살에 내가 관리자로 진급을 하고 최연소로 진급을 했지. 그리고 나서 이제 내 집중 대상, 타겟 자체가 이제 팀원들이 되다 보니까, 왜냐면 팀원들, 그러니까 너 같은 친구들을 내 입장에선 당연히 잘 되게끔 만들어야 단순히 이 팀의 업적에 기여하는 걸 넘어서서 너 같은 스타들이 계속해서 나와야 또 신입들 같은 비슷한 차월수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또 너가 귀감이 되고 또 너를 보고 또 뛰게 되는 게 있고 롤모델이 되면, 그러니까 결국에 조직은 비전 제시니까 어, 이 한 명의 스타를 키우는 게 결국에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다 줄 걸 알기 때문에 나는 한 명 한 명을 스타로 만들 생각으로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예전에는 공과 사가 나뉘어졌다면 이제는 공적으로 만난 사람이 어, 사적으로 되게 되고, 그러니까 너랑 나랑도 지금 단순히 회사 상사와 직원 같은 그런 관계는 아니잖아. <laughs> 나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우정으로 시작한 사업보다 사업으로 시작한 우정이 더 오래 간다는 그런 얘기를 나는 믿거든. 나는 지금 이, 이렇게 내가 너한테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또 내가 교육을 할 때 가르쳐 주기도 하고 하잖아. 이게 나는 이제 더 이상 일한다는 느낌으로서 나에게 다가오진 않아. 나도 이렇게 말하다 보면 깨닫고 얻고 배우게 되는 것들이 있고 나도 성장한다는 느낌을 받거든. 한 명 한 명을 되게 진심으로 정말 잘 되게끔 만들어 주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더 잘 돼 있고, 나는 요즘에 좀 그런 걸 많이 느껴. 그러니까 너도 지금 이제 곧 있으면 부지점장을 진급을 앞두고 있고 팀원 지금 한 명 한 명에 대한 그런 애착이 있지 않아? 나는 어디까지 해봤냐면 예전에 그 팀원 중에 그 마트에서 배달하던 친구가 한 명 들어왔었어. 경기도 광주에. 그래서 그 친구가 항상 다마스 타고 다녔던 그 친구가 첫 차월에 시작을 하고 나서 이제 만날 사람이 없는 거야. 걔도 워낙 이십 대 초반에 어린 나이에 시작하다 보니까. 그래서 예전에 일했던 그 마트, 저, 거기 경기도 광주의 마트, 거기 계산하시는 그런 이모님들을 상담을 해야 되는데 내가 같이 조인업을 갔거든. 너무 바빠서 이 상담이 진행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는 옆에서 계산 도와주고 있고 나는 둘 다 정장 입은 상태에서 나도 가방 한쪽에 내려다 두고 뭔가 이렇게 과일도 옮겨주고 그렇게 해서 시간을 최대한 벌어서 만들어야 상담할 시간이 생기니까 사실 그 분은 상담받고 싶은 니즈가 엄청나진 않았던 것 같아. 그 당시 니즈가 없는 상태에서 상담을 해서 거기도 계약을 풀로 받고 거기 마트 직원들 다 소개받아서 그쪽도 다 뚫고 그 다음에 끝나고 그 근처 미용실 또 같이 내가 돌방도 해줬었어. 어, 같이 들어가서 나는 영업할 때 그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너 알잖아. 나 아쉬운 소리 잘 못하고 하는 거. 내 계약이면 그냥 안 해도 돼. 필요 없어. 이건데 이 친구는 한 명 한 명이 정말 소중하니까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일 거 아니냐. 그래서 같이 들어가서 정말 철판 깔고 물론 잘 못했으니까 거기서 계약은 없었어. 하지만 그렇게까지 진심으로 어, 신경 써주려는 모습에 또 팀원들은 감동을 받고 아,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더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그러니까 관리자는 너도 관리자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무조건 결과적인 부분으로 해줘야 된다라는 부담감은 좀 내려놔도 돼. 너가 어느 정도로 희생할 각오가 돼 있고 준비가 돼 있냐. 이 모습에 팀원들은 감동하고 그러다 보면 열심히 하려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생기더라고. 결국에 모든 조직에서의 문제나 그런 갈등들은 어, 리더의 성향, 리더의 그 역, 역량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 그래서 나도 한 명 한 명 정말 진심으로 대하는데 이제 나도 관리자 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어, 주변에 내 지인들, 친구들 중에 올 사람들은 이미 다 왔어. 근데 내가 막 모임을 이것저것 하는 것도 아니고 막 어딜 가서든 다 이렇게 친해지고 그런 타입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아, 계속해서 recruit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고 나는 이 업에 대해서 어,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얘기를 한다? 또는 실패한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를 한다? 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너에게 너 인생을 바꿔준 정말 생명의 은인 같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주변에서 욕해. 그럼 너 기분이 어때?
안 좋죠.
화나지? 나한테도 약간 좀 그런 느낌? 계속해서 내 가치를 낮추고 이 친구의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통해 이 업에 대한 도전을 권유하고 뭔가 그러면서 아쉬운 소리를 해가면서 그렇게 뽑고 싶은 생각이 없더라고. 이제 더 이상은. 그리고 그렇게 뽑은 친구들은 너도 알겠지만 들어오면 어때? 오래 해?
금방 나가죠?
금방 나가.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을 오픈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인사이트들을 많이 공유하고, 어, 나는 내가 도움을 받기 전에 어, 내가 먼저 필요한 사람이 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결국에 그런 도움은 부메랑처럼 돌고 돌아 나중에 언젠가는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 나한테 필요한 도움은 결국에 인재 발굴이지. 인재 발굴. 잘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실력을 떠나 자기 주도적인 생각과 본인만의 동기부여와 간절함과 방법은 모르지만 열심히 살 의향이 있는 건 그거는 타고난 게 아니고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사람들이 사실 우리 업에선 인재인 거고 그런 인재들을 이제 발굴하기 위해서 이 채널을 오픈을 했지. 그래서 영업을 하는 사람이 이 채널을 볼 수도 있는 거고 영업을 한 번도 안 해봤던 일반 근로자분들이 이 영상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나는 불특정 다수 그 시청할 사람들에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들을 계속해서 공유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몇몇 분들이 들어오기도 했지만 어, 나는 더 이거를 확장하고 싶은 생각? 그래서 너도 그러니까 결론은 돌고 돌아 결론은 너가 주변에 얼마 벌고 뭔가 그런 자극적인 요소로 그러니까 꼬시지 않아도 결국에 너의 진솔한 내면이 드러날 때 그 여운이 생기고 너에 대한 개인 가치가 생기면서 사람들이 몰리더라고. 근데 웬만해서 사회생활하면서 이 사람의 내면, 예, 내면 깊숙이까지 알 정도로 가까워지는 경우는 사실 드물잖아. 그래서 나는 요즘에 넓고 얕은 인맥보다는 좁고 깊은 인맥이 결국에는 더 소중한 인맥들을 많이 가져다 준다고 믿는 편이야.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더 잘하려고 하고, 뭐 돈을 쓰더라도 그냥 불특정 다수에게 쓰는 게 아니고 내 사람들에게 더 돈을 쓰고 선물도 해주고 정말 좋은 밥도 사주려고 하고 좋은 자리 많이 만들려고 하고 너도 주변에 나 얼마 벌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냥 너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너의 팀원 케어 그리고 너의 그런 개인 영업 그런 부분들 하면서 너 급여가 계속해서 이천, 삼천으로 올라가다 보면 언젠가 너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 하지만 너가 가지고 있는 게 뭐 천에서 천오백 정도 벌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과시하려고 마케팅하고 하다 보면 결국에 돌아오는 건 없고 반감만 사더라고. 그래서 굳이 주변 사람들한테도 얼마 번다, 뭐 천만 원 번다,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